오, 대박! 웨딩 촬영이랑 본식에 은근히 중요한 게 바로 톤업 크림이란 말이에요. 이게 눈에 띈 거예요. 바디 톤업이랑 facial 톤업이 있어가지고 얘들이 톤업을 얼마나 잘하는지 궁금해서 한번 써보려고요. 먼저 페이스 톤업 크림. 어우, 지금 사면 하나 더 주나봐요. 발라봅시다. 제가 되게 인위적인 톤업 크림을 진짜 싫어해서 안 좋아하거든요. 얘는 어떨라나? 얘 마를 때 되게 파우더리하게 말라진다. 그쵸? 광이 없죠? 얘 진짜 자연스럽게 딱 톤업된다. 화이트 레이어하고 opacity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추가된 그런 느낌이에요. 때같이 밀리는지 보는데 일단 저는 없는 것 같아요. 다음은 이 바디크림. 제가 요즘 몸이 많이 탔거든요. 여기다 발라볼게요. 오, 이거 흡수 되게 빠르다. 오, 대박. 약간 노리끼리한 피부가 상아빛에 조금 더 밝아졌거든요. 이거 색이 완전 달라지는데? 와, 완전 색이 달라. 팔꿈치도 색이 달라. 여기다가도 발라보자. 지금 이렇게 나눴을 때 오른쪽 묘하게 어두운데 왼쪽이 훨씬 더 화사해요. 정말 나는 티나는 톤업크림 싫어요 하시는 분들은 요거 나인위시스 한번 써보세요. 괜찮은데? 제가 원하던 그 톤업이에요. 좋다.